안녕하세요. 지식저장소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2023년 최신 전국 29개 대학의 산업공학과 취업률 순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 영상은 2023년도 기준 전국 산업공학과들의 취업률 순위입니다. 교육부가 운영하는 대학 알림이 사이트를 출처로 하며 일부 대학의 경우에는 개별 학과별 취업률 통계를 찾을 수 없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순위에 넣지 못한 점이 있습니다. 아울러 취업률은 일자리의 질과는 무관한 통계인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29위입니다. 광주광역시에 위치한 전남대학교의 산업공학과입니다. 전남대 산업공학과의 2013년 기준 취업률은 53.2%로 조사 대상이 된 29개 대학 가운데 29위를 차지하였습니다. 이어서 28위입니다. 부산광역시 금정구에 위치한 지방거점 국립대학 부산대학교의 산업공학과입니다. 부산대 산업공학과의 2013년 기준 취업률은 59.5%로 60%에 근접하였으나 조사 대상 29개 대학 가운데 28위에 그쳤습니다. 이어서 27위입니다. 광주광역시 동구에 위치한 사립대학인 조선대학교의 산업공학과가 2013년 기준 취업률 65.5%로 27위에 올랐습니다. 이어서 순위는 공동 23위로 올라갑니다. 공동 23위 첫 번째 대학입니다. 서울특별시 성북구에 위치한 한대학교의 산업경영공학과입니다. 한성대 산업경영공학과의 2023년 기준 취업률은 66.7%로 공동 23위를 기록한 첫 번째 대학이 되었습니다. 공동 23위 두 번째 대학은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한 한국외국어대학교 글로벌 캠퍼스 공과대학 산하에 있는 산업경영공학과였습니다. 한국외대 산업경영공학과의 2013년 기준 취업률은 66.7%로 나타났습니다. 공동 23위 세 번째 대학입니다. 서울특별시 동작구에 위치한 숭실대학교의 산업정보시스템공학과입니다. 숭실대 산업정보시스템공학과의 2013년 기준 취업률은 66.7%로 공동 23위로 나타났습니다. 공동 23위 네 번째 대학은 인천광역시 미추홀구에 위치한 사립대학인 인하대학교의 산업경영공학과입니다. 인하대 산업경영공학과의 2013년 기준 취업률 역시 66.7%를 나타내 66.7%의 취업률을 보인 네 번째 대학이자 마지막 대학이 되었습니다.
이어서 22위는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경희대학교 국제캠퍼스에 위치해 있는 산업경영공학과입니다. 경희대 산업경영공학과의 2013년 기준 취업률은 67.2%로 22위를 차지하였습니다. 이어서 공동 20위입니다. 단국대학교 천안 캠퍼스의 산업공학과입니다. 단대 천안 캠퍼스의 산업공학과 2013년 기준 취업률은 69.4%로 나타났습니다. 공동 20위 두 번째 대학은 경상남도 진주시에 위치한 지방거점 국립대학 경상국립대학교의 산업시스템공학 전공입니다. 경상국립대 산업시스템공학 전공 2013년 기준 취업률 69.4%로 나타났습니다. 이어서 19위입니다. 서울특별시 마포구 상수동에 위치한 홍익대학교의 산업공학 전공입니다. 홍대 산업공학 전공의 2013년 기준 취업률은 73.0%로 70%의 취업률을 넘겼습니다. 이어서 18위를 차지한 대학은 경기도 안산시에 위치한 한양대학교의 분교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의 산업경영공학과입니다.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 산업경영공학과의 2013년 기준 취업률 73.3%로 홍대 산업공학과를 0.3%포인트 차로 제치고 18위를 기록하였습니다. 이어서 17위입니다. 강원특별자치도 춘천시에 위치한 지방거점 국립대학인 강원대학교의 산업공학과는 2013년 기준 취업률 75.0%로 4명 중 3명이 취업에 성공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16위입니다. 서울특별시 중구에 위치한 동국대학교의 산업시스템공학과입니다. 동대 산업시스템공학과 약칭 상시공의 2013년 기준 취업률은 76.3%로 16위를 차지하였습니다. 계속해서 15위입니다. 서울특별시 노원구에 위치한 국립대학인 서울과학기술대학교의 산업공학과 산업정보시스템 전공의 2013년 기준 취업률은 76.6%를 기록하면서 조사 대상 대학 가운데 15위를 기록하였습니다. 이어서 14위입니다. 현대자동차그룹 정몽구 명예회장의 출신 학교이기도 한 한양대학교의 산업공학과입니다. 한대산업공학과의 2013년 기준 취업률은 77.5%로 14위를 차지하였습니다.
계속해서 13위입니다. 경기도 수원시에 캠퍼스를 두고 있는 사립대학인 경기대학교의 산업경영공학과는 2013년 기준 취업률 78.6%를 기록하면서 13위에 올랐습니다. 이어서 12위입니다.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한 명지대학교의 산업경영공학과는 2013년 기준 취업률이 79.2%로 12위에 올랐습니다. 80%에 근접하였습니다. 계속해서 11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울특별시 관악구에 위치한 서울대학교의 산업공학과는 2013년 기준 취업률이 80.0%로 정확히 80%를 기록하는 성과를 냈습니다. 계속해서 10위입니다. 인천광역시 연수구에 위치한 인천대학교의 산업경영공학과가 2013년 기준 취업률 81.4%를 기록하면서 10위에 올랐습니다. 이어서 공동 8위입니다. 대구광역시 달서구에 위치한 계명대학교 산업공학과의 2013년 기준 취업률은 82.1%를 기록하였습니다. 공동 8위를 차지한 또 다른 대학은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아주대학교의 산업공학과였습니다. 아주대 산업공학과의 2013년 기준 취업률은 82.1%로 공동 8위에 올랐습니다. 이어서 7위는 어찌 보면 의외의 대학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충청남도 천안시에 위치한 상명대학교 천안캠퍼스의 경영공학과는 2013년 기준 취업률이 83.7%를 달성하면서 공동 7위에 올랐습니다. 이어서 6위입니다. 서울특별시 광진구에 위치한 건국대학교의 산업공학과입니다. 건대 산업공학과의 2013년 기준 취업률은 84.3%로 6위에 올랐습니다. 계속해서 5위입니다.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성균관대학교의 시스템경영공학과는 2013년 기준 취업률이 86.0%를 기록하면서 5위에 올랐습니다.
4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산광역시 사하구에 위치한 사립대학인 동아대학교의 산업공학과는 2013년 기준 취업률이 무려 86.4%를 기록하면서 포항공대를 제외한 지방사립대학 가운데 가장 높은 성과를 올렸습니다. 이어서 3위입니다. 서울특별시 성북구 안암동에 위치한 고려대학교 산업경영공학부의 2013년 기준 취업률은 86.8%를 기록하면서 5위 성대 시스템경영공학과와 0.8%포인트, 4위 동아대 산업공학과와 0.4%포인트의 격차를 냈습니다. 이어서 2위입니다. 경상북도 포항시에 위치한 포항공과대학교 약칭 포스텍의 산업경영공학과가 2013년 기준 취업률 87.5%를 기록하였습니다. 대망의 1위입니다. 서울특별시 서대문구 신촌에 위치한 연세대학교의 산업공학과입니다. 연대산업공학과의 2013년 기준 취업률은 88.9%를 기록하면서 90%의 취업률에 근접하여 조사 대상 산업공학 가운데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. 지금까지 2013년도 기준 전국 산업공학과들의 취업률 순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본 영상은 교육부가 운영하는 대학 알리미 사이트를 출처로 하고 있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지식저장소였습니다.